남색하지 말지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5월 9일 ABC 방송국 굿모닝 아메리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그 당시 미 합중국의 대통령으로 재임을 하고 있던 오바마 대통령이 출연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밝히던 중 맨 마지막에 동성 간의 결혼을 허용하는 그와 같은 법안을 추진하겠다고 자신의 견해를 밝힌 바가 있습니다. 다음은 그 자리에서 그가 했던 말입니다. 제가 오랜 기간 주변 이웃들과 친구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평생도록 배우자에게 충실하며 함께 자녀를 키우는 동성 커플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성 커플들이 부부의 인연을 맺지 못하는 것을 많이 보고 제 임기 중에 아니면 앞으로라도 동성 커플들이 결혼할 수 있도록 해줘야겠다고 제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언급이 있은 후 4년 뒤, 정확히 2016년도 6월 26일 미 연방 대법원은 찬성 9명, 반대 4명의 판결로 동성 결혼을 승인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기독교의 사상, 기독교의 철학, 기독교 신앙으로 세워진 미 합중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이와 같은 결정으로 건국 300년도 되지 않아서 배도의 길로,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미 동성연애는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으로 보편화되다시피 해서 2019년도 2월 20일 현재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나라만 42개국, 그러니까 유럽의 대부분의 나라는 거의 다 넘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캐나다, 미국, 호주 등 강대국까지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실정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백인 남성의 5%는 동성 연애를 하고 있고 대략 15%에서 20%는 양성 연애를 하고 있으며 나머지가 이성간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보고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조금 더듬어 보시면 불과 1, 20년 전만 하더라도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급물살을 타버렸는지 불일듯이 일어나고 있으며 세계적으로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어느 몇몇 특정한 국가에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극히 일반화되고 보편화되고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롯의 때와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치 주님의 때가 임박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세상은 스스로 화를 자초하고 있으며 멸망을 향해서 치닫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아이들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조금만 중심을 잃어도 어느 급물살에 우리의 영혼이 휩쓸려 떠내려갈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서울시는 대놓고 동성애자들의 심히 악하고 음란한 대회를 대명천지 서울 한복판에 수일 동안 열 수 있도록 자금을 매년 후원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기도에서는 성평등 인권조례라고 하는 것라고 해서 결국 이것도 동성애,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데 있어서 전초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신의 성별을 자신이 직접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떤 교육들을 학교에서 실시하겠다고 하는 조례가 이미 통과된 지 오래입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이 세상에는 성적으로 남성과 여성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A부터 Z까지 수많은 성 정체성이 있는데 내가 옷을 취할 때 자기의 취향대로 고르고 사서 입듯이 내가 음식을 먹을 때 나의 개성과 나의 취향대로 음식을 취하듯이 마치 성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마음대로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어린아이들에게 너 소년이니 너 소녀니 너 남자니 여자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적절치 않은 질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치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라고 하는 것이 적절치 아니한 것처럼 우매한 질문인 것처럼 너의 성 남자니 여자니 이렇게 묻는 것은 미련하고 우매한 질문으로 그렇게 간주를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18세가 되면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성인이 되었을 때 자기의 성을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런 일의 여파로 최근 10년간 영국에서는 청소년들의 성전환 수술이 여러분 들으시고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4000%나 증가했습니다. 40%도 아니고 400%도 아니고 4000%나 증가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닌 것이 10대에서 20대 초반에 이르는 청소년들의 에이즈 발병률이 한 해가 다르게 폭증하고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반성을 해야 할 것이, 저도 실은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당장 우리 교회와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이런 주제의 설교를 차일피일 미뤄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 가운데 여러분들 이렇게 쭉 둘러봐도 어느 누가 정말 이 동성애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이 동성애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이 동성애 말고도 다뤄야 될 주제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전혀 관심도 없고 전혀 문제도 되지 않는 이 동성애를 다룬다는 것은 마치 시간 낭비와도 같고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듯한 그런 인상을 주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렇습니까? 과연 그럴까요? 앞으로 5년 뒤, 앞으로 10년 뒤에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자신 있게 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죄가 없는 무고한 우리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자녀들과 자손들이 온전히 받게 될 것입니다. 급격히 가정이 붕괴되고 교회 조직이 와해되면서 생명 존중 사상이 무너지고 학교의 교육이 엉망이 되어지고 사회가 죄악으로 갈령하게 되어질 때에 누가 가장 많은 피해를 볼 것인가? 다름 아니라 순전하고 정직하고 정말 성실하게 살려고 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고스란히 그 피해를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성경이 말씀하는 동성애에 대해서 조금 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에서 맨 처음 동성애를 언급하고 있는 것은 창세기 19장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의 이야기인데요. 소돔성의 남자들은 그날 저녁에 롯의 집을 방문한 천사들을 성적으로 취하려고 합니다. 자, 성경에 등장하는 천사들은 예외 없이 남자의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선입견을 약간 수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천사라고 할 때에 아기 천사, 아니면 날개 달린 천사, 아니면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천사, 성경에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열이면 열 모두 남성의 모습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화려하고 수려한 모습, 그리고 건장한 모습으로 천사는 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 저녁에 잘생기고 멋있게 나타난 이 남자들을 이 소돔 사람들이, 정확히 말해서 이 소돔의 남자들이 상반하리라, 성적으로 취하기를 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남자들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 남자들과 상간하리라.
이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으로 등장하는 본문 말씀이 사사기에 나옵니다. 19장에 등장하는데요. 기브아의 불량배들이 거기에 살던 노인의 집에 유숙하고 있던 레위인을 내어 놓으라고 요구하면서 우리가 그를 상관하리라. 성경에서 이 상관하리라고 하는 단어는 크게 구약에서 17번 나오는데 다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 구절을 재차 번역하게 되면 이렇습니다. 베리알의 아들들인 그 성의 남자들은 말하기를 내 집에 들어온 남자를 끌어내라. 우리가 그 남자와 상관하리라. 동성관계를 맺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히 악하고 음란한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심판하셨습니다. 또한 사사시대에 심히 부패하고 타락했던 기브아와 베냐민 지파 전체는 거의 전멸하다시피 했습니다. 이것이 분명히 동성애, 서로 남자와 남자가 더불어 더럽히고 욕되게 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는 극악한 죄악인가 하는 것을 극명하게 드러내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율법은 부부관계를 벗어난 그 어떤 관계로도 가증한 죄악이라고 간주합니다. 우리 말씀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레위기서 18장 22절입니다. 18장 22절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신명기 23장 17절입니다. 신명기 다음 부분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없습니까? 예, 23장 17절 신명기. 예, 제가 20장 13절 아닙니다. 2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 개역 한글에서는 미동이라고 나와 있는데 동성애자를 말합니다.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그 다음에 레위기 20장 13절입니다. 우리 함께 띄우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죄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세상에는 수많은 죄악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죄악에 대한 그 대가로 자기 생명을, 죽음을 요구하는 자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와 같은 짓을 행하는 자는 죽일지니라.
신약 성경도 동성애를 큰 죄로 간주하면서 그 죄를 짓는 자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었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여기서 말하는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대로 쓴다는 것은 매춘을 얘기하고 또 여자 동성애를 얘기합니다. 자, 계속 읽겠습니다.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그릇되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여기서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한다 하는 것, 이것이 동성애를 이야기하는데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릇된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여러분, 그저 에이즈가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에이즈는 지금도 약이 없는 것 아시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이즈와 동성애는 별개다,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이즈에 걸린 사람의 대략 70%가 남자이고 또 동성애자라고 하는 것은 공공연한 정설로 내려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부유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여기서 자, 탐색하는 자가 누구냐면요, 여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동성애 중에서도 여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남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탐색하는 자는 남색하는 자들의 대상입니다. 자, 그러니까 남색하는 자는 당연히 남자 역할을 하는 동성애자겠죠. 남색하고 탐색하는 자는 다 넘어가겠습니다. 10절. 네, 도적이나 함께 읽습니다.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절대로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신약 성경이 분명히 증언하고 있는, 그리고 명백하고 자명한 하나님 앞에서 극악무도한 죄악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자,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는 말씀입니다. 나나 너희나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고 영원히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인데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별반 우리와 다를 것이 없지만 이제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온전히 죄를 씻어주시고 도말시켜주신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고 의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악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나님께서는 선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자가 동성애를 하는 자든 그자가 하나님 앞에서 그가 무단 죄를 지은 자라고 할지라도 그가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도 다 받아주실 수 있다고 넉넉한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의 경험담을 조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 맥아더 목사님께서 한날 전화를 받으십니다. 한 사람이 죽게 되어서 중환자실에서 목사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병원에 도착했을 땐 피골이 상첩한 상태로 에이즈와 암에 걸려서 한 남자가 거의 죽게 될 지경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침대 옆으로는 병간호를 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 남자도 우두커니 앉아 있었는데 목사님이 들어가시자 그 남자는 자리를 피해 주었습니다. 이제는 목사님과 단둘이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목사님, 제가 26년 동안 동성애자로 살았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양육을 받고 무료 성경대학도 2년이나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20살쯤 되었을 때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 동성애에 빠져 지난 26년간 제 가운데 허우적거리며 이제 에이즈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저를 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옥에 가길 원치 않습니다. 이제는 동성애라고 하는 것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죄라고 하는 것을 제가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로는 저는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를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맥아더 목사님께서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첫사람 아담의 죄악을 물려받고 태어나는데 그 누구도 제 아무리 자신의 노력으로 선한 행위를 한다고 할지라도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건짐을 받을 수 없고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를 딱하게 보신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저 영원한 죄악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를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고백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을 저는 입술로 고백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존 맥아더 목사님이 다시 묻습니다. 지금 진술하신 것이 형제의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고백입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삶을 마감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실한 고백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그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이후에 5일 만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천국에 입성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동성애는요, 라이프 스타일이 아닙니다. 동성애는 누구나 취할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아닙니다. 동성애는 하나님께서 극도로 미워하는 죄로서 동성애를 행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수 없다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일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그것은 유전적인 문제요. 그것은 사람의 삶에 있어서 선택의 문제요. 자유의 문제요. 인권의 문제지 그것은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법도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확고부동하게 확립시켜 주시고 규정하여 주신 그 법도를 인간이 만든 법도로 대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죄가 아닙니다. 죄가 아니라고 자기 스스로 위로하면서 위안하면서 세뇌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대중매체를 조작하고 선동해서 불법을 합리화시켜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고난받는 사람은 저와 여러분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받고 있습니다. 혹이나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서도 혹이나 여러분의 자손 가운데서도 이 일로 인해서 갈등을 겪거나 혹은 성전환 수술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나타날지 모릅니다. 오늘날 동성애와 관련해서 교회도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만 합니다. 오늘날 신학교의 많은 교수들이 신학생들을 앉혀놓고 버젓이 동성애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공경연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들로부터 교육을 받은 목회자들이 우후죽순격으로 교회에 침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부분의 교회들이 거의 다 넘어갔고요. 보수적인 몇몇 교단이 그나마 남아있을 뿐입니다. 동성애자가 동성애라고 하는 것이 죄가 아닌 정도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목회자가 되고 안수받는다고 하는 이 현실이 오늘날 우리 교회의 현 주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도 머지 않다는 게 신학계와 교계의 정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결혼의 제도는 유일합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고 사랑의 결실로서 살아가는 거룩한 후손들을 낳게 하고 남겨둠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생활을 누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유일한 결혼 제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단은 이것을 꼴보기 싫어합니다. 이것을 그만 가만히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가정의 제도, 결혼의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대물림하고 또 그 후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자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 가정제도에 있는데 이것을 그대로 뒀다가는 사단이 그들을 유혹하고 미혹해서 자기의 부하로 자기의 졸개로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 가정제도라고 하는 것을 무너뜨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다 같은 죄인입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미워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고 덮어줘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동성애자들을 사랑하는 방법, 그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방법, 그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방법은 분명하게 그것이 죄악이라고 일러주는 것, 깨우쳐주는 것, 그것이 참된 친절이고 사랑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경계해야 되고 우리는 세상과 더불어 성별해야 되고 구별돼야 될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흘러간다고 할지라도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절대 하나님의 유업을 상속받지 못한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깨달으셔서 우리만큼은, 우리 자녀들만큼은, 우리 후손들만큼은, 우리 이웃들만큼은 하나님의 영원한 유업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 영광의 자리에 다다를 수 있도록 온전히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항상 성결과 거룩을 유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배도하고 하나님 주님 오실 날이 먼지 않았음을 바라보는 많은 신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곳곳에서 눈에 띕니다. 하나님, 그러할 때 우리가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가정의 제도, 결혼의 제도, 이 정말 하나님께서 변치 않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질서와 원칙을 깨어뜨리려고 부단히 지금 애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때 하나님 우리의 진리 가운데 온전히 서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참된 것은 참된 것이라고 외칠 수 있는 용기도 주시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교회, 우리 사랑하는 교회만큼, 우리 성도만큼, 우리 가정만큼은 지켜낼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예광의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